안녕하십니까. 세명대학교 건설환경공학과 나영우 교수입니다. 오늘은 로마의 도로와 측량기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마의 도로는 로마의 수도교와 함께 고대 로마의 토목기술의 최대 유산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고대 지중해 세계의 뛰어난 교통망인 로마 가도는 영국의 티그리스에서 유프라테스강, 그다음에 다비뉴 강에서 스페인의 북부와 북아메리카까지 뻗어 있고요. 어, 로마인들의 그 도로를 보면 약 사십만 킬로미터가 건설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약 팔만 킬로미터는 석재로 단단한 재질의 어, 고속도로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석판을 깔아서 안전, 비가 와도 그러니까 양쪽에 그 물이 빠질 수 있는 수로도 있었고 경계석도 있고요. 석판으로 된, 어, 잘 닦여진 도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보면 일단 도로의 구덩이를 파고 암반 위에 그, <clears throat> 그 굵은 석재를 깔고요. 그 위에 자갈과 모래, 그다음에 콘크리트 층으로 채워서 어, 다져놓고, 그다음에 그 위에 이제 석판, 바위, 다각형의 바위 석판으로 포장을 했습니다. 이러한 도로 건설을 위해서 거의 이렇게 수직 직선으로 쭉 뻗어져 있죠. 이런 것들을 설계하기 위해서 이런 측량을 하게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로마 시대에 사용된 측량 기구인 그로마라는 게 있습니다. 그로마는 여기 보이는 것 같이 어, 뾰족한 그 끝이 삐죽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를 땅에 어, 설치를 해서 땅에 꼽아 놓고, 여기는 이제 표석이 있고요. 여기에서 어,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이제 측정을 통해서 어, 쟀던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어, 수직으로 해서, 그러니까 도로가 뭐 교차로에서는 이제 이렇게 수직으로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도로 양쪽이 이제 이렇게 이제 건설이 되게끔 직선으로 포설이 되게끔 이러한 측량 기구들을 사용을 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이제 한 손으로 잡고 어, 측정 이제 여기 이제 추를 내려서 한쪽으로 이제 볼 수 있게 만들어 놨었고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네. 한 명이 잡고 있으면서 추가 이제 수직으로 내려오니까 여기가 흔들리지 않을 때 이렇게 추를 통해서 여기를 바라보게 되면 직선이 되겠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직선으로 될 거고, 다시 또 이 사람이 또 이렇게 가서 놓게 되면 여기가 또 이제 직선으로, 그래서 이제 직선 연결이랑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다시 이제 이렇게 가면 여기 이제 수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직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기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 도로 건설을 할 때도 이러한 측량 기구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